편의점 음식으로 할로윈 파티 준비하기.
투 플러스 원 스틱형 치즈랑 길쭉한 과자를 준비해주세요. 치즈 세 개를 반 잘라주고 중간 부분까지만 찢어주세요. 너무 많이 찢으면 이따가 과자를 꽂을 때 찢어질 수 있어요. 칼로 자르는 것보다 손으로 찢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과자는 구워 먹는 감자라는 과자를 제일 추천하고요. 빼빼로도 괜찮아요.
저는 참깨 과자를 사왔더니 너무 두꺼워서 찢어진 것도 있어요. 찢어지지 않게 살살살 끼워주면 마녀 빗자루 완성!
빅 사이즈 마시멜로우로 귀여운 곰돌이 만들기. 큼직한 마시멜로우가 네 개 들어있는데요. 모양을 조금 펴주시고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눈사람 모양으로 위와 아랫면을 꽂아주세요.
남은 중간면은 잘라서 귀로 만들 거예요. 잘 안 붙으면 물을 살짝 묻혀보세요. 여기에 초코펜이나 녹인 초콜릿으로 눈, 코, 입을 귀엽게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맥스봉 소세지로 손가락 만들기. 소세지 중간을 한번 잘라주시고요.
둥근 부분을 손톱처럼 잘라내줄게요.
손에 주름처럼 칼집을 내주면 거의 다 왔어요.
저는 라이스 페이퍼로 손톱을 만들었는데 아몬드나 과자 같은 걸로 만드셔도 괜찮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라이스 페이퍼가 좀 휘어지기도 하고 진짜 손톱 같아서 기분이 나빴거든요. 여기에 이제 케찹을 뿌려주시고 살살살 문질러주면 피 같죠? 금방 겉이 말라버리니까 랩으로 감싸두거나 파티 전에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통밀 또띠아로 호박 모양 치즈 퀘사디아 만들기. 또띠아는 같은 크기로 두 장 준비해주세요. 반 접어서 호박 모양으로 먼저 가위로 잘라줄게요. 반에 반 접어서 대충 눈의 위치를 표시해준 다음에 화난 것 같은 눈으로 오려주세요. 얼굴 완성. 치즈 솔솔 뿌려주고 백팔십 도에서 오 분 굽기. 오븐에서 피자가 익는 동안 초콜릿으로 눈, 코, 입을 그려줄게요. 뜨거운 물 그릇 위에 그릇을 하나 겹치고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여주세요. 짤주머니가 없어도 괜찮아요. 지퍼백에 초콜릿을 담고 끝을 살짝 잘라서 짤주머니처럼 쓰면 됩니다. 쉿! 망해서 실은 과자 붙였어요. 마지막 편의점 빵으로 프랑켄슈타인 만들기. 저는 이 빵이 크림이 녹색이라서 할로윈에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사왔어요. 뇌가 살짝 보이게 해놓고 눈이랑 혀 끼워주면 완성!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할로윈 파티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해피 할로윈!